안녕하세요. 네, 제이팔입니다. The House two Skip and Throw 는 관두지요. Get inside. 예, 한번 들어가자. 예, 예. 어, 어, 예. 날 초대하는군요. 오씨. 난 이제 좆됐어. 예, 오늘 한번 예, 아주 예, 똥을 싸보는 거야. 예. 아, 잠만, 왜 자꾸 해, fuck. 오케이, 좀, 좀, 예, 똥 좀 그만하자, 인간적으로. 더티해, 예, 너무, 오씨. 오케이, 좋아요. 갑툭이죠. 예. 그리고 어떻게 때려요? 예, 나를. 내가 어디 있는 줄 알고. <laughs> 그것도 좀 문제네. 예, 내가 어디 있는 줄 알고 어떻게 때리게요. 어, 잠만요. 아니야, 됐어. 어, 예, 조절하고. 짜짜라짜라짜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What the fuck?
어! 내 할머니가 보였던 것 같은데. 어여씨. 어, 곧 좆될 것 같아.
예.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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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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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됨. 예, 좆됨. 저거 사람인가? 아, 아니구나. 난 또 얘 사람인 줄 알았어. 오우. 오우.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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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쌀 것 같아.
오씨. 뭐지, 이제 뭐가 있는 거지?
오!
What the fuck? Oh man, 내 할머니를 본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하루종일님 안녕하세요. 음, 뭐죠 이번엔? 오, shit. Holy Bible 성경책이군요. 예. Holy Bible입니다.
수도꼭지.
아, 예! 수도문이 나오는군. 멋져. 멋진 수도꼭지야.
링.
성경책.
Come on, 성경책! 성경책! 예, 성경책. 성경책은 진이야. 예, 뭐. 음. 그래서 예, 뭐 클릭해야 되는 거야? 계속 성경책만 클릭하고 있을 수도 없고 뭔가 또 있을 텐데. 수도꼭지? 예. Baby. 음, 아닐 거야. Um, uh, just, just. 이제 더 이상 뭘 클릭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클릭할 수 있는 게 성경책하고 수도꼭지밖에 없어. 수도꼭지. 예. 뭐 근데 물 틀어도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우후. 거울이요? 아니, 거울도 아닌 것 같은데. 예, 거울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음, 뭔가 또 뒤지거라도 있나 이 게임? 아닌데. 예. 성경책. 선반? 수도꼭지밖에 안 되는데. 예. 나한테 뭘 바라나 게임. 아, 아, 아. 아무것도 없는데. 예. 아, 창문도 클릭이 안 돼요. 예. 아니, 애초에 클릭하는 게 없어, 창문. 예. 뭐지? 나한테 뭘, 뭘 원하니? 성경책! Oh, man. 성경책이 원하는 게 안 보여. <laughs> 아니, 뭐 성경책이 원한대. 덜덜. 그만두자. 예, 돌았네 내가. 뭔가 나올 것 같아. 후, Aliens! Oh! 아, 근데 방금 밖에 alien이 있었어. Oh shit! 비까지 철철 넘쳐 흘러. Wow, what the fuck? 우. Oh, fucking alien. Oh, yeah. 뭐지? 뭔가 얘 물이 넘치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구나, 기분 탓이네. 예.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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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shit. 오.
어, 어, 식은땀을 쥐게 하는군. The bedroom. Yeah, bedroom. Yes, bedroom. 오케이, 좋아요. Bedroom. Bedroom. 오케이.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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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그렇게 해야 되냐? 여긴 진짜 모르겠다. 예, 그쵸. 세 명밖에 없어요. 예. 그쵸, 예. 아, 아, 뭐 익숙하니까 뭐. 어우, 이제 돌아가네. 응? 어딘가에 꼬맹이가, 오! 아! 오케이, 좋아요. 방금 뭔가 괴물 같은 게 하나 지나갔던 것 같은데 나기보다 머리가 너무 길어 나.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뭘 플레이 하자는 거지? Fuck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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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주님. Oh God, oh God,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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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 the walking room. 오케이, walking room. 젠장. 아마 예, 전체 화면 하고 있었던 분들은 얼굴에 테러를 받았을 겁니다, 지금. 뻥! 하고. 예, 뭐. 뭐다, 어. 음, poison? 뭐죠? 어, 이거랑 토마토 소스. 예. 소스랑 불 갖다 켜는 거랑 클릭할 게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예, 딱히 더 이상 없는데? 예, 딱히 더 없네요. 오! 쉬.
Oh god, oh god, oh god. 어, 방금 얘 뭔가 클릭할 수 있었어. 예. 어, 뭐 클릭할 수 있는 게 있었는데. 뭐지, 얘 불을 끄래. 얘 불을 끄라는데 뭐가 있어야지. 얘. 뭐가 있나 얘한테? 아닌데 얘가 뭐 갖고 있는 게 있어야죠. 예. 뭐냐? 이제 클릭도 안 된다. 오케이, 됐다. Oh shit man, 진심. 아니, 뭐가 있어야지 뭐. 예. 그러게요. 집 구조가 어떻게 생겨있길래 시체가 막 나와 세상에. 불 끄라는 것 같은데. 예, 말 그대로. 아니, 뭘 디자인하는 건지 모르겠어. 예. 난감하네. 의자 근처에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없는 것 같아가 아니라 없어. 예. 어, 뭔가 있네요. 예. Safe room. Safe room. 예. <gasps> Oh shit. 오, 케첩! 케첩! 오, 케첩! 어, man, 한 번 더 불 끄면 좆될 것 같은데. Oh shit. 제발. 뭐냐 방금? 예, 내가 딴 데 보고 있었을 때. <laughs> 내가 뭐 끄고 있었을 때 나왔거든요? 아니, 내가 딴 데 보고 있을 때 나왔거든? 어, 뭘까? 예. What the fuck, man? What the fuck? 뭐죠? 어, 뭐죠? 예.
어, 그래요? 덜덜. 오케이, 보자. 아, 근데 뭐지? 없어. 어, 뭐 클릭할 게 있어야지. 예. 아니, 비번을 모르는데 이거. 예. Living room이랑 bathroom이랑 bedroom이랑 working room에 힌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 힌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숫자 같은 게 없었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땐. 중요한 건 여긴 뒤질 것도 없어. 예, 뒤질 것도 없어가지고 뭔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전혀 모르겠어. 짐작이 안 되나 지금. 예. 그냥 예, 아무렇게나 플레이했던 거기 때문에 어, 예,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예, 다시 플레이하기에는 또 그다지 예, 무서울 것 같지가 않아. 예, 그래가지고 좀 그렇고. 아, <laughs> 이래서 그거고요. 어, 에바죠 그거는. 예, 진짜 신만이 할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예, 그건 진짜 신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도저히 예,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사람만이 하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그것도 그거 다 기억하기도 예, 참. 어, 음, 나 지금 working room이 비번이 뭔지 모르겠어. 예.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좀 물어보기도 조금 한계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인터넷도 안 돼. 무슨 저주야 이거는. The House 투의 저주인가? Oh shit. 그럼 좆됐네요. 오케이, 됐다. Oh man. 일단 예, 잠깐 번호 좀 뒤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빨입니다. 자, 다시 가죠. 이거래요. 예. Oh fucking. Why, why I have to die, mom? I wanted to lie, no matter what. Oh shit. Oh fucking shit. 망할 fucking 데몬 깨운 것 같은 기분이야 지금. Fucking sacrifice인가요? Oh god. Oh. Oh.
Oh shit. <laughs> Oh god. 예. Fucking 뭘 뒤졌는지 모르겠어. 예. Oh man. 아, 뭔가 배가. Oh fucking god. What the fuck? 아, <laughs> 어, 이게 좋아요. 어, 뭐지 이건? 어, special room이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예, 뭐 어쨌든 thanks for watching and next part. 다음에 봅시다. Oh man.